여러분, 오늘의 소식은 단순한 암호화폐 호재를 넘어 글로벌 차원의 빅 뉴스입니다. 영국 정부가 2025년 신년에 열릴 해커톤 대회를 주최하며 이 행사에 찰스 왕세자가 직접 후원과 참여를 약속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런데 이 대회에서 사용되는 블록체인 코인이 바로 우리 시바이누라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더 놀라운 건 이번 해커톤뿐만 아니라 영국에서 열리는 모든 블록체인 행사에서 시바이누가 공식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내부 관계자의 발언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여러분, 이게 과연 시바이누가 1달러를 넘어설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요? 영상에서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해커톤 대회는 2025년 신년에 영국 정부 주최로 열릴 예정인데요. 영국은 최근 블록체인 기술에 큰 관심을 보이며 이를 통해 글로벌 디지털 경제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영국 왕실의 강력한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찰스 왕세자가 직접 참석해 연설과 후원까지 약속했다고 합니다. 영국의 블록체인 산업 활성화와 함께 이번 대회는 단순한 개발 대회를 넘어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의 중심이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소식은 바로 이번 해커톤에서 사용되는 블록체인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라는 점입니다. 대회 참가자들이 개발 작업에 사용하는 모든 결제와 보상은 시바이누 토큰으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이는 시바이누가 단순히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만 사용되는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바로 소각 메커니즘인데요. 대회에서 사용되는 모든 시바이누 토큰은 소각 처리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대회가 진행될수록 시바이누의 공급량이 줄어들어 가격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뜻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번 대회뿐만 아니라 앞으로 영국에서 열리는 블록체인 행사와 대회에서도 시바이누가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영국 정부와 시바이누 측이 장기적인 협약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 협약이 성사된다면 시바이누는 국가 차원의 공식 블록체인 코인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며 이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입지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것이 현실화된다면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블록체인 기술의 실질적인 동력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모든 소식이 시바이누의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번 해커톤을 통해 시바이누의 공급량이 줄어들고 영국 정부와의 협력을 기반으로 시바이누의 실질적 사용 사례가 늘어나게 되면 100배 이상의 상승 가능성도 현실화될 수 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소각 처리되는 토큰의 양이 많을수록 시바이누의 가치는 더욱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초대형 호재가 쌓이면서 시바이누 코인은 곧 1달러를 넘어서 글로벌 상위 코인으로 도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소식은 단순한 루머가 아닙니다. 영국 정부와 왕실이 시바이누를 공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이를 통해 시바이누의 가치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이제 시바이누는 더 이상 밈코인이 아닙니다. 실사용과 글로벌 협력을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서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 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